최근 뉴욕에서는 공원 등지에서 다람쥐에 물리는 사고가 늘고 있는데요. 자칫 치명적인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 있어 뉴욕시 보건당국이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케이비티비의 보도입니다.
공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다람쥐. 이러한 다람쥐에게 광견병의 위험이 있어 뉴욕시 보건국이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최근 브루클린 프로스펙트 파크에서 다람쥐에게 물린 시민이 다섯 명이나 발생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먹이를 주려고 다가갔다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에 보건국은 공원 내 경고문을 부착하고 다람쥐에게 먹이를 주는 행위를 금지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다람쥐에게 물릴 경우 즉시 병원을 찾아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검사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설치류는 광견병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지만 전문가는 포유류 동물이라면 광견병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건국에 따르면 사람을 무는 다람쥐들이 일반 다람쥐에 비해 매우 공격적인 상태를 보이며 이는 광견병에 걸린 야생동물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증세입니다. 한편 광견병은 치사율 백 퍼센트에 이르는 병으로 증세가 나타나면 이 주 이내 사망하게 됩니다. 케이비티비 박소연입니다.